지금까지 여러분이 학습하신 면접의 기술편 주요 내용을 요약합니다.
면접의 주요 분류 기준.
질문의 구조화 여부에 따라 구조화 면접과 비구조화 면접으로 구분됩니다. 우리가 주로 다룰 구조화 면접은 진행 형태에 따라 개인 면접, 패널 면접, 집단 면접, 토론 면접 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평가 방식에 의한 분류로는 상황 면접, 행동 면접, PT 면접, 롤플레잉 면접, 인바스켓 면접 등이 있습니다.
면접 질문의 구조화 여부에 따른 분류.
구조화 면접은 사전에 정해진 질문을 동일한 순서로 모든 지원자에게 적용하여 공정성을 확보하는 데에 그 목적이 있습니다. 비구조화 면접은 정해진 질문 없이 대화 흐름에 따라 진행하며 면접관의 질문에 대한 지원자의 자연스러운 반응을 관찰해가며 현장에서 면접 질문을 만들어 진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면접 진행 형태에 따른 분류.
1대1로 진행되는 개인 면접. 여러 명의 면접관이 한 명의 지원자를 평가하여 비교적 객관적인 비교평가가 가능한 패널 면접. 그리고 여러 명의 지원자가 함께 면접을 보는 집단 면접이 있습니다. 특정 주제에 대해 토론을 진행하는 토론 면접은 지원자의 논리적 사고력과 협업 능력을 평가하기 용이합니다.
평가 방식에 따른 면접의 종류.
상황 면접은 가상의 시나리오를 제시하고 지원자의 대응 방식을 평가합니다. 다음으로 행동 면접, 즉 BEI 기법은 지원자의 과거 경험을 바탕으로 미래의 행동을 예측하기 위한 면접입니다. 지원자의 문제 해결 능력, 대인관계와 리더십 등을 평가하는 데에도 매우 효과적이며 지원자의 답변은 지원자의 실제 경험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신뢰성도 높습니다. PT 면접은 사전에 과제로 주어진 주제에 대해 지원자가 발표하는 방식으로 지원자의 논리적 사고력과 의사소통 능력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 많이 활용되고 있는 면접 방법으로는 롤플레잉 면접과 인바스켓 면접이 있는데요. 롤플레잉 면접은 특정 직무 상황을 연출하고 지원자가 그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평가하는 면접 방식이며, 인바스켓 면접은 지원자가 가상의 직무 환경에서 여러 가지 업무 과제를 처리하도록 하여 업무 수행 능력을 평가하는 방식입니다. 주로 경력직 채용에서 활용되며 지원자에게 가상의 이메일이나 보고서를 제공하고 지원자가 우선순위를 정하여 처리하는 능력, 위기 상황 조치 능력 등을 구체적으로 평가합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이러한 면접 방식들은 기업의 특성과 채용 목표에 따라 혼합되어 사용될 수 있습니다. 면접에서는 면접관이 단순한 지원자의 의지나 희망사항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 행동과 경험을 기반으로 지원자의 진짜 역량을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사용하는 것이 행동 및 경험 기반 면접, 즉 BEI 면접 기법이며 면접 현장에서 실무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됩니다.
행동 및 경험 기반 질문이 중요한 이유.
지원자의 거짓말이나 준비된 모범 답변을 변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원자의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답변하게 함으로써 신뢰도 높은 평가가 가능하며 문제 해결 능력, 대인관계와 리더십 등을 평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면접관이 피해야 할 질문 유형.
가급적이면 지원자의 예상 가능한 답변을 유도하는 질문은 피해야 합니다. 예 또는 아니오로 끝나는 답변이 예상되는 질문은 특히 피해야 합니다. 이러한 질문들 대신 BEI 기반 질문을 최대한 활용하여 지원자의 과거 경험과 행동을 구체적으로 질문함으로써 지원자의 역량과 조직 적합성, 미래 성장성 등을 면밀히 파악해야 합니다.
꼬리 질문과 스타 기법 활용.
면접관의 체계적인 꼬리 질문은 지원자의 즉흥적 사고력과 논리력을 평가할 수 있으며 피상적인 답변 대신 지원자의 깊이 있는 생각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효과적인 꼬리 질문을 위한 핵심 포인트는 구체적으로 질문하기, 의문사 활용하기, 본 질문의 답변을 바탕으로 즉각적인 질문하기입니다. 상황, 과제, 행동, 결과를 고려한 스타 기법은 면접관에게 체계적이고 효과적인 꼬리 질문을 구성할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면접 질문 추출 도구입니다.
리바운드 기법.
리바운드 테크닉이란 면접관이 지원자의 답변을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즉각적인 추가 질문을 던지는 방식입니다. 미리 정해진 질문이 아니라 지원자의 답변 논리를 따라 즉흥적으로 질문을 구성하는 것이 포인트로 지원자의 논리적 일관성과 사고의 유연성을 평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면접은 지원자의 부족함과 약점을 찾아내어 채용에서 탈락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보다 조직과 직무에 적합하고 회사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인재를 선별해 나가는 과정이라는 점 꼭 기억하십시오.